와, 야, 거짓말 치지 마라.
아 진짜로. 그래갖고 내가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지하철역 입구에서 내가 술 취해서 자고 있는 거야.
어, 그래서
그래가지고 막 사람들 출근하는데 막 나 피해서 가고 돌아서 가고 막 겁나 쳐다보고.
으이씨, 그래가지고
그래서 막 뭐 생각났죠? 아 맞다 이러고 집에 겁나 뛰어갔어.
아씨.
<laughs> 야, 얘가 일 등인데?
오케이, 나 일 등. 나 술값 면제.
와, 씨, 나 이만큼 쪽팔린 썰이 있나? 하, 아, 아, 나 하나 있다.
뭐?
학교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 사람 겁나 많은데 나도 이제 공부를 하다가 좀 피곤해서 엎드려 잤어.
어.
그래갖고 자다 일어났는데 앞에 쪽지가 하나 있는 거야.
오 쉣. 그래서?
그러고 싹 열어봤지. 그러니까 예쁜 여자 글씨로 코 골지 마라 이 새끼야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. <laughs> 아씨, 진짜 겁나 창피해서 가방 싸서 바로 갔음.
야, 나도 그거 생각났다.
뭐?
나 명절에 고향 내려가려고 고속버스 탔었거든.
어.
근데 너무 피곤해서 가는 내내 코를 시원하게 골아버린 거야.
버스에서?
어, 아 심지어 옆자리 여자한테 이렇게 기대서 잤다니까 침 질질 흘리면서.
야, 씨, 이 새끼 최악이네.
아, 그러다 눈을 딱 떴는데 그 여자가 나를 딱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아, 진짜 겁나 쪽팔려가지고.
와, 씨. 야, 그래서 어떻게 됐어?
아, 그래서? 번호 달라길래 번호 교환하고 사귀었던 것 같은데?
아,
오, 씨, 이 새끼, 이 새끼 최악이네.
아, 으, 진짜 창피했는데. 야, 재밌지? 재밌지?
참 재밌는 이야기다.
와, 아, 진짜 진짜 재밌는데. 근데 태용의 얘기가 나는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은 느낌이거든.
아, 까비. 태용이가 이겼다. 어?
어, 이, 있다, 있다, 있다.
내가 이겼다. 짠하자.
어.
짠.
아, 좀 쓰노.
아, 맞다. 나 오는데 이 앞에서 어떤 사람이 갑자기 말 거는 거야.
뭐 여자가?
아니, 남자 아저씨.
아 그래? 말해봐.
아니, 갑자기 명함 주면서 모델 일 관심 있으면 꼭 연락을 달라는 거야.
하...
근데 나는 생각 없어가지고 이거 괜찮다고 문자라도 보내줘야 되나?
어, 우리가 이게 지금 고민 상담을 하는 거잖아.
응, 그치. 나 좀 고민돼.
음.
야, 이 새끼야. 야, 너는 야, 그 너 그거 아니야 임마. 너 그 혁준 옛날에 모르냐 그거?
<clears throat> 야, 그만해.
왜, 왜, 왜?
야, 혁준이도 임마 누가 막 말 걸어가지고 자기 소속사 팀장이라고. 그래서 얘 막 아, 저 관심 있습니다.
아, 하지 마라, 하지 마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래갖고 쫓아갔는데 어? 갔더니 무슨 이백만 원 내고 제사 지내야지 그 조상님 화 풀린다 그래가지고 얘 막 목숨 걸고 위험하게 도망쳤는데 너는 어?
태용, 태용. <clears throat> 하지 마라, 하지 마.
그래? 아, 연락하면 안 되겠네.
야, 너는 뭐 아무것도 모르냐. 애가 순진해 빠져가지고
태용이, 진정이 아니 왜 그러는데?
너무 답답해서 그래.
그래, 그래. 아, 그 뭐 함부로 막 연락하고 그러면 안 된다.
음.
연락 한번 해봐봐.
근데 너 사귀라며.
난 사귀었지. 근데 니랑 내랑은 또 다르고 다른 일들이 각자 생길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봐.
일단 오케이.
오케이.
아, 맞다. 그리고 나 토요일 날 못 놀아.
왜?
나 가족 식사 약속 생겨가지고.
아씨, 야! 아, 나 헌팅 간다 그래갖고 미용실 예약까지 했는데.
아, 진짜 미안. 아, 그러면 너네 둘이 갔다 올래?
야, 씨, 두 명은 잘 안 돼.
두 명은 진짜 안 된다. 홀수로 맞춰야 된다. 홀수로.
야, 너는 임마 그 선약 좀 중요하게 생각해라.
아, 진짜 미안해. 야, 할머니 생신인데 어떡하냐?
생신 축하드린다고 전해드려. 건강하시라고.
음, 고마워.
그래, 다음에 꼭 세 명이서 함께 같이 가자. 야, 그 옷도 그냥 다음에 주라.
아, 나 이거 오늘 들고 왔는데. 아.
어?
아니, 임마 뭐 청남방 사는데 지 별로 안 예쁘는 것 같다고 안 입는다길래 내 달라 그랬거든.
어, 그래?
야, 너 한번 입어봐.
오, 이거가 야씨.
아니, 어차피 우리 나중에 헌팅 셋이 이렇게 갈 거잖아. 너 가져가. 너 그리고 진짜 선약 좀 중요하게 생각해.
알겠어, 알겠어.
오, 야, 괜찮나?
아, 그래. 너 뭐 입어라.
오, 아싸, 나이스.
야, 나도 한번 입어봐도 돼?
어, 야.
어때? 괜찮은가?
줘봐.
어.
다시 들고 갈 거야.
아, 나. 아, 뭐, 뭐, 뭐 어떻게 하면은 나 입을 수 있, 있을 것 같아서.
나도 저런 거 하나 사야겠다.
그 다른 거 사. 다른 색. 안 겹치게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늘 왜 이렇게 속이 쓰리냐.
아, 속에 신물 올라온다.
야, 그럼 오늘 해장하고 들어갈까?
아, 그래, 그러자. 어, 야, 욕쟁이 할머니 나갈까?
어? 좋다.
거기가 어디야?
아, 거기 있다. 할머니 겁나 웃긴 데 있음.
맞아. 야, 거기 가갖고 할머니 어디 앉으면 돼요? 이러면 옌병알 서서 처먹어 이러셔.
아, 진짜?
들어가고 딱 할머니 안녕하세요 이러지. 할머니 안녕 못해 꺼져 싼 것들아 이러심. <laughs>
<laughs> 맞아.
야, 거기 가게 이름 뭐야?
거기 진주 할미네 식당.
진주 할미네 식당. 어? 나 여기 아는데?
아, 그래?
어, 여기 할머니 되게 친절하신데?
그 할머니가?
어, 나 갈 때마다 우리 강아지 왔냐고 되게 반겨주셔.
뭔 강아지야 개 같은 놈아 이랬겠지.
아니야, 할머니 진짜 친절하시다니까.
야, 너 뭐 다른 할머니 아니야? 그 같은 할머니 맞아?
아, 그분 빨간 두건 쓰시고 안경 쓰시고 친절하셔.
파란 앞치마에 욕하시고. 왜? 그러니까 왜, 왜 그 욕쟁이 할머니가 너한테, 너한테 왜 친절해지냐고, 왜?
태용아, 진정해라.
왜?
할머니도 친절해지고 싶으실 때가 있으신 거지.
나 사실 너무 셈이나.
그래, 네 맘 다 안다.
저 새끼 친구도 아니야.
우리끼리 이럴 때 서로 믿고 의지하고 힘을 줘야지.
야, 그리고 사실 쟤보다 네가 더 잘생겼어.
음, 그런 말 하지 마.
내 친구 진짜 너뿐이야.
그래.
응, 태용. 아까 우리 셋이 사진 찍은 거 스토리 올렸거든? 나 아는 여자애가 너 귀엽다고 소개시켜달라는데. 너 번호 넘겨도 돼?
아, 그럼 친구야.
오케이. 아, 얘 사진 보여줄까?
어어. 와, 야, 엄청 예쁘시네.
괜찮지?
어.
아, 너 이제 같이 헌팅 못 다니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겠네. 아, 진짜, 야, 야, 할머니 생신 축하드린다고 전해드리고.
<laughs> 꼭 전해드릴게.
아우, 이뻐.
아이고 좋아.
아우, 우리 강아지.
아이고 좋아.
아우, 우리 강아지.
아이고 좋아.
아우, 우리 강아지.
<laughs>
야, 진짜 엄청 이쁘네.
내 친구는 너뿐이야.